안녕하세요, 광일텍스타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원사는 탑라인의 이천이십오 년 S S 원사고요. 린넨이라는 라인업에 들어있는 원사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Ceylon이라는 원사고요. 번수는 이합 사십 수, 보시는 것처럼 린넨 백 퍼센트로 되어 있는 원사고요. 스와치를 보게 되면 이 앞에 거는 네, 다른 원사랑 섞어 짠 것 같은 흰색 부분은 다른 원사인 것 같고요. 이런 느낌. 린넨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거슬거슬하고 아주 린넨, 내추럴 섬유 린넨의 그런 독특한 터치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Plain swatch를 보게 되면 이렇게 네, 린넨 특유의 줄기섬의 특성상 이렇게 약간의 slub 같은 느낌이 있다는 걸 아실 수 있고요. 다음으로는 Quin이라는 이합 삼십육 수의 백 퍼센트 hemp, 둘 다 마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에는 네, 이렇게 조직 스와치, 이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plain swatch, 이런 천연섬유의 또 이런 광택감이 살짝 느껴지고요. 이런 뒷면 바닥 이렇게 터치는 이것도 뭐 마계열이기 때문에 아주 가슬가슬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옆에 좀 보여드렸던 Ceylon보다는 조금 더 조금 덜 가슬가슬한 느낌이 나는 그런 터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준비된 칼라 팔레트가 있는데요. 여기 모든 컬러들은 Ceylon 기준으로 기본 스타 컬러가 되는 거고, 여기 밑에 보시면 네, 퀸즈는 요 세모표가 있는 것들만 네, 스타 컬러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, 두 원사 모두 yarn dyed로 염색이 되기 때문에 적은 소량으로도 네, yarn dyed로 작업이 가능하니까요. 궁금한 사항 있으면 더보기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